아니 이거 왜 패도 안 죽냐 이거? 아니 누더기가 3개네 무슨. 이거 정의 구속 쓸 순 있나 이거? 유품이나 하자. 아니 이거 왜 패도 안 죽냐 이거? 아니, 누더기 3개 뭐야? 야, 돼지 분쇄 맞으면 머리 깨지겠네 진짜로. 야, 돼지 분쇄 맞으면 진짜 제대로 머리 깨지겠는데? <laughs> 아니 그래 못 피해 저거. <laughs> 야, 힐도 없어. 그냥 꿀잼 조합 맞춘 거예요 저거는. 누더기는 힐량 괜찮게 있어가지고 누더기 자체는 괜찮을 텐데. 잠깐만. 나 죽을 것 같은데 이거? 와, 누더기 오버스톱.
와. 아니, 타워 나 때리고 있었네. 데미지 <laughs> 25,000이나 나오네? 아, 저거 힐러 있었으면 진짜 무섭긴 했겠다, 그래도. 힐러 있었으면 진짜 무섭을 것 같은데? 아니, 난투 역대급으로 빨리 끝나게 생겼어요, 지금. <laughs> 도망 절대 못 가. 한번 들어가면 나올 수가 없네. 누더기 곳에 들어가기 시작하면, 뭐야, 이거. <laughs> 야, 은미분, 미식가분들이네. <laughs> 미식가분들이네, 그냥 미식가분들. <laughs> 은미 몇 개야, 저거. 아니, 은미야, 다. <laughs> 도망 절대 못 가. 아니, 존나 웃기네, 특성, 진짜. 아니, 또 성체는 잘 막네, 근데. 어, 야, 미친. <laughs> 와, 도망을 못 가네, 그냥. 근데, 질 거라는 생각이 안 들어. 아, 이거 우리 힐러 없었으면 우리가 졌을 것 같긴 한데. 아니, 이거 그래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? 아니, 하지 마! 아니, 하지 말라고.
와, 너무 아프다. 어? 마토디 눌렀네, 씨. 줄 있으니까 그래도 밀만하네요. 줄 있으니까 그래도 밀만해. 나가게 해줘! 나가게 해줘! 날 놔줘! 아니, 저기 먹혀서 저기 갔는데? 저것도 안 먹어? <laughs> 뭐야, 우리 착취의 물이야? 야, 7분? 아, 7분밖에 안 됐다고? 야, 뒤장 봐! 오와! 얘들아, 미안하다. 아니, 먹기. <laughs> 도망 절대 못 가네. 줄 못 잡을 것 같은데, 근데 쟤네? 이거 줄 무적인데? <laughs> 아, 이거 뭐야, 이거. 1렙 W는 찍어도 괜찮은데 그냥 제가 나이샤 가고 싶었어요. 와, 미쳤다. 삼덕이. 아니, 그랩이 안 끝나, 무슨. 이리 와. 데미지 들어가는 거 봐요. 힐러가 없는데 8만 7만 넣었어.
이게 게임인가?